이 서폿은 무조건 거의 그 자기가 쓰레쉬 장인이 아니다 싶으면 쓰레쉬 밴하는 게 좋아요. 쓰레쉬가 지금 제일 사기야.
딱 한 번 끌렸어.
야, 이게 잡았다 이거. 못 잡으면 병신.
우리 팀 원딜이 이지리얼 막 이런 거 하면은 견제를 대신 해줄 수 있는 거나 아니면은 라인 푸시 같이 해줄 수 있는 걸 해줘야 돼. 마오카이 한 판 하겠습니다. 아니 이걸? 이 밑에 바위게가 아마 살아있을 거예요. 먼저 가서 먹여줍시다. 큰일이다. 지금 말하다. 아, 큰일났다. 나 마나 없어. 아, 얘 너무 생각 없이 들어오는데 왜 이렇게 세냐? 너무 아쉽고. 아, 조심 조심. 야, 큐 한 대만 맞춰라. 야, 까비. 야, 힐 있었어? 아, 진짜 너무해. 아. 내가 괜히 숟가락들 욕하는 게 아니야. 끝. 뭐야 이거. 할래. 왜 이렇게 빨라? 아. 어, 불면 좋긴 한데.
아, 너무 아쉬운데? 아, 이거 또 왔다, 그브. 아, 아, 그브 노플. 그렇지. 잡았다. 아, 슈발. 아, 내가 왜 이렇게 못하고 있지? 뭐 갈리오보단 한 번 덜 죽긴 했네. 내가 막 딱히 뭐 할 게 없어. 우리 팀이 너무 잘하고 있어. 난 뭐 일종의 보험인 거지. 우리 팀이 만약에 다 먼저 죽었으면 내가 이제 나머지 쓸어 담는 그런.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안 하지 이걸? 하자 이거. 해도 되는데 이거. 괜히 쫄아가지고. 여기 일절만 해야지. 됐다. 살려줘. 마오카이 서포 좋아요. 이게 진짜 심 날, 날먹 챔피언이지.
마오카이 카운터 서폿은?
뭐, 마오카이 카운터 서폿은 이게 약간 유성 들었을 때랑 안 들었을 때가 좀 차이가 있는데, 이게 마오카이가 유성을 들면은 몸이 좀 약하거든요. 그럴 때는 이제 뭐 레오나, 렐 뭐 이런 것들한테도 한번 물리면은 한 방에 훅 가기 때문에 걔네들이 카운터가 됩니다. 오, 나이스다. 호와 내 덧밟고 다 죽었어. 서포 카운터는 우리 팀 원딜 숟가락. 맞는 말이긴 하지. 그 마오카이랑 같은 팀을 안 해본 사람들, 그러니까 약간 호흡이 안 맞으면은 어떤 챔피언을 하든지 다 카운터야. 마오카이는 근데 진짜 날먹이야 얘. 얘 그리고 오브젝트 싸움 너무 좋아. 용싸움 할 때 그냥 묘목 같은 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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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던져놓으면은 한타 지기가 힘들어. 몇 개 밟잖아? 그럼 궁 바로 쓰고. 나이스 컷. 어디서 숟가락이. 얘들아 와야돼 와야돼. 아 진짜.
아, 살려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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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yeah. Good. 뒤에서 묘목만 깔아도 힐이 들어오는 식사기. 야, 잠깐만. 아, 왜 이래 나한테. 야, 살려줘. 야, 난 죽겠지만 너네들도 다 죽어라. 지지. 이번 판은 약간 버스 냄새가 좀 나네. 이번 판은 약간 버스 받았다. 보면은 그냥 마냥 버스는 또 아니죠. 이게 미드, 미드원, 상대 미드 원딜이랑 딜 비슷한 거 보니까. 마오카이가 그냥 진짜 날먹이야, 날먹. 이거 자주 안 합니다. 그래서 너무 날로 먹어가지고 너무 이빨이 썩을 것 같아.